둘째 날 아침 먹으러 갑시다. <laughs> 소진이 왜 이렇게 추노 같냐? 둘째 날 나가기 전에 화장을 해야지.
어, 나 배 나온 것 봐. 알았어, 알았어. <laughs> 아니, 여기 만져볼래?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왜 이렇게 고급진 거 써?
뭐 봐봐.
근데 색깔이 왜 이래?
어, 색깔이 이래. 그래서 별로 쓸만한 게 없어. 이거 그냥, 이거는 그냥, 이거 약간 샤넬 스모키 메이크업 할 때만 쓰는.
<laughs> 너 이걸로 분장해라, 분장. 분장용이다, 분장용. 이런 걸 쓰니까 안 어울리지, 소진이년아.
이거 안 써. 나 쓰는 거 이것만 써. 이거랑 하이라이터.
왜 샀어?
이거 관상용.
눈. <laughs> 관상용으로 얼마냐?
이거 5만 원, 5만 원.
5만 원을 태워? 관상용으로?
아이고.
얼굴이, 아, 눈이 너무 침침해. 씨.
유튜브 그대로 올라갈 수 있겠어?
늙었어. 화내면서 하는 그거 하면 조회수 잘 나오겠다.
그러니까 괜찮겠네.
화내면서, 그니까, <laughs> 녹편집으로.
희영아, 그대로 내보내라. 그러니까 그냥 롯 밖으로 조져버려.
어. 조져!
어, 해야지. 일단은 다음.
어때?
어, 예뻐.
괜찮아?
어.
뭐든 따주니까 떠난다는 그 사람.
기분이 어떠세요?
너무 좋아요.
감사합니다.
왜?
누가 들어봐. 이거 이제 먹자. 너 이거 집어줘.
<laughs>
먹어보자, 이제.
이게 그렇게 맛있다면서?
빨리 먹자. 알지?
저거 엄마 사다 줘야겠다. 뭐 먹어 우리?
빨리 골라봐.
음.
미미 맞아. 미미야, 미미는.
에이, 아니잖아.
미미야. 미미는 잘생겼어.
아니잖아.
미미라고.
진짜 맞아?
아닌 것 같아?
어.
미미는 맞아.
진짜 잘생겼네?
아.
응.
청양 쫀디게 맛있어. 이게 맛있어.
그러자.
너무 예뻐. 너무 예뻐.
저 멍멍이가 들어오지 말래. 미친 거 아니야?
얘가 수달이지.
아, 얘도 수달이야. 우리 양말 맞출까?
그러니까 일로 와봐. 불닭볶음면.
그러니까.
아, 여기
킹 받아? 그럼 바나나 킥. 킹 받으면 바나나 킥.
아, 밥이 너무 아니 너무
12,000원이야.
돈이 없으면 돈을 더 버셔야 돼. 공부가 어려운 것은 네가 공부를 안 해서 그라요. 이거 해라. 너 이거 해라.
너 나?
너 이거 해라.
왜?
그럼 나 이거 할까? 밥을 몇 끼를 먹냐.
몇 끼를 먹냐?
이거 어디다 갔어? 이렇게 다니는 거야? 네일 모자인가? 네일 아트 모자?
소주잔까지 있어.
너한테 딱이다.
그니까.
그치? 접시, 아,
물리마법, 물리마법. 에이씨.
아, 이걸로 우리 한쪽 하나씩 가서 터트려 보자.
뭐라고? 이거 그거잖아. 이거 그거.
아, 깜짝이야.
이거 그거야? 9와 4분의 3분의 3에서 너를 기다려.
회중시계. 뭐? 뭐라고?
9와 4분의 3 승강장에서 너를 기다려.
아, 왜 이렇게 웃겨.
이렇게.
우와, 갖고 싶다.
<gasps> 맹구. 너무 귀여워. 오, 개 귀여워.
역시 웜톤들은 잘 나와.
어떻게 나와요? 오, 느낌 있다. 아, 너무 웃겨요.
예쁘게 나온다고요.
한번 봐보자.
너무, 너무 레트로야, 너무.
일로 가는 것 같은데?
어.
뭐 시킬래? 일단은 이것만 시키면 끝이야?
우리 이거 시키기로 했잖아. 그거 그렇기로 했잖아.
아, 그렇네. 그럼 이거 하자.
나 이러고 다닐까?
어?
나 이러고 다닐까?
아니?
안 돼.
근데 사진은 괜찮은데? 대성이다, 대성.
어?
아니?
보내지 마.
어.
알았어. 빨리 하자.
언니, 언니,
짠. 바나나 쉐이크.
엥?
아, 크림인데?
바나나 맛 안 나는데?
바나나 쉐이크.
바나나 맛은 안 나.
바나나 우유 쉐이크.
바나나 우유는 몰라.
감사합니다.
뭐가 맛있어?
뭐? 분량 장난.
웃겨 죽어.
조교 카페래, 우와.
족욕.
조교.
족욕.
족발이야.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요. 아, 근데 진짜 너무 추운데 이거 보러 가야 돼?
경주하면 뭐야? 첨성대 아니야?
근데 너 그렇게 추워 보이지?
너가 제일 따뜻해 보여, 이년아.
네가 제일 따뜻해 보여.
나 치마잖아.
맞는 것 같아. 왜 이렇게 작지?
저게 첨성대요?
어.
저거요?
어.
저게 뭐요?
그러니까.
이럴 때 남자친구랑 걸으면 참 좋아.
응, 아니야. 한 남자가 있어.
남자가 있어.
Sir.
<laughs> 대왕 셀카봉.
그 뭐지?
우와, 대박, 대박. <laughs> 아니, 보여주고 싶은데. 안 되겠다. 핸드폰. 아, 일단 길만 찾고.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일로 쭉 나가서.
안 되겠다. 딱 딱 딱 딱 딱 딱 딱 딱.
일로 나가면 끝이네.
티그딱딱 띠득딱딱딱 뜩딱딱딱딱딱딱 틀딱딱.
응, 나가면 끝이.
<laughs> 왜 언니 발끈해? <laughs> 언니 틀딱이야? <laughs> 발끈하시네. 낙엽만 굴러가도 까르륵 웃는 반 50. <laughs> 반 60? 아, 반 52. <laughs> 반 50.
너네는 뭐야? 반 46?
반 46.
<laughs> 46.
일로 나가면 바로 동궁과월지. 됐어, 됐어.
음.
아니, 넌 뭐해?
너?
이렇게 해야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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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간, 오, 오, 오.
<laughs> 진짜, 진짜 오스트라필.
오. 한 번 더 꺾어줘.
우리 원래 우리 코인사.
우리 뽀뽀한 거 아님?
맞아, 우리 뽀뽀한 거 아니야.
와, 진짜.
뽀뽀.
와, 진짜 애정행각 미쳤네.
야.
호.
어머.
오늘 누가 앞에 달래?
오키는
오키는 무서워요. 오키도키는.
오키도키는. <laughs> 갑자기 지하코.
아.
좋대.
아! 백지영!
정답.
아, 백지영! 정답, 정답, 정답. 백지영 총 맞은 것처럼.
아, 진짜?
오, 진짜?
이거 어떻게 알아?
와.
정답! 소녀시대 G.
G.
아!
정답!
정답 언니가 좀 더 알았다.
훈련핑크 뚜두뚜.
아, 언니 나한테 양보해줬어. 아.
뚜루뚜루뚜루. 그건 말하는 줄 알았어. 아, 정답! 스몰걸! 이영지 스몰걸.
오, 역시 도경수.
스몰걸? 정답! 정답, 정답. 지코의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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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나.
나다 나다 나.
알았어, 알았어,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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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래.
정답. 정답,
기다려, 기다려. 지코 스팟.
어.
땡. 지코 제니 스팟.
아.
보자고. 피처링인지 아닌지 보자고.
피처링 아닌 것 같아.
스팟.
빡!
아, 미친.
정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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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빅뱅 거짓말.
땡!
거짓말!
빅뱅 하루하루야. 고! 기리태 기리태.
와, 자존심 싸움인데 이거?
맞네. 맞네.
아, 하루하루인가?
아, 거짓말이야? 하루하루 하루하루.
거짓말. 거짓말!
아, 진짜로?
그래, 이거 시작할 때 거짓말! 하고 시작한다고.
아, 이거 이거 알아. 근데 하루하루 아니야? 아, 여기구나.
뭐 하는 거야?
<laughs> 진짜 경악한다.
뭐 하는 거야? 아니, 암막 커튼 왜 안 치고 잤어? 아니, 800이 하냐고.
그러니까. 그러니까.
사귀는 사이 하는 거 아니야?
아니, 그러니까. 아니, 암막 커튼 왜 안 하고 자냐고. 아니, 그러면서 눈부신다. 아니, 눈부시다 그러니까 그럼 당연히 뭐 해야 돼? 아, 그래, 눈부셔? 그럼 가고 그렇게 탁 쳐줘야 될 거 아니야. 아니, 봐. 눈이 부시대. 그럼 어떻게 해야겠어? <laughs> 어떻게 해야겠냐고. 대답을 해.
스샷 들어봐봐.
눈이 부시대. 그럼 어떻게 해줘야 되겠어?
커튼 쳐줘야지.
커튼 쳐줘야지.
어.
근데 왜 이불로 들어가냐고?
수작.
<laughs> 소진아, 뭐 먹을래?
그러니까 우리 시켜야 돼 이제.
나 배민 보복기. 아니, 치킨. 아니다.
치킨 먹을 건데?
그냥 엽떡에 치킨 먹을까?
어, 엽떡 먹자 그냥.
싫어.
왜?
아니면, 아니, 개매운 닭발 드실?
근데 나 엽떡 먹고 싶어. 그냥 말할게.
그럼 엽떡에 있는 닭발도 시키자.
개 맛있어.
안 먹어봤어.
무뼈 닭발 진짜 개존맛.
그러면 엽떡도 시키고 닭발도 시켜?
근데 우리 엽떡 한 통 다 먹을 수 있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게 문제.
음.
개 많아서.
기현이 여기 봐봐.
어?
여기 봐봐.
고작 마라탕 때문에 절망.
근데 마라탕 때문에.
가로로 찍어, 가로로 찍어!
아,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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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아, 진짜 윤학계 새끼다.
아, 나 입술 부르튼다. 아, 너무 맵다. 나 눈물 흘린다.
어, 잠깐만, 아이폰에 이거 멈추는 거 생겼어? 이거? 미친놈!
이거.
<laughs> 어?
봐봐, 일로 와봐, 소진아.
안 졸려, 안 졸려.
소진아, 이거 잘 봐봐.
왜? 미쳤어.
소진아. 소진아.
어? 아, 미쳤네.
소진아, 기분이 어때?
어?
먼저 잠들어버린 기분이 어떠냐고. 아, 언니! 아, 벌써 자! 우리 밤새야지! 했던 소진이 어디 갔어?
이게 나이를 먹으니까. 동기들은 모두 잠들었고 4시 21분 내가 이겼어. 바이바이.